안녕하십니까. 희나리마스타의 짤선생입니다. 자, 이번엔 동영상으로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최성수 씨의 해후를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들 해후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? 자, 해후는 원래 키가 E 마이너 곡이죠. 샵이 하나가 있습니다. 여기 샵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 노래는 단조곡입니다. 그래서 E 마이너 곡이 되겠습니다. 템포는 보통 slow 고고 템포는 발라드들을 보면은 68에서 70 곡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현재는 제가 68로 해놨는데 68 요게 평균적으로 나오는 템포입니다. 자, 원래는 이게 E 마이너가 원곡이죠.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E 마이너의 3화음은 E 마이너, A 마이너, B7, B7. 자, 여기까지가 전주곡이죠. 여러분들 E 마이너로 하시면은 사실 좀 앉아서 기타 치시는 분들은 프로나 아마를 상관없이 좀 높습니다. 키가. 서서 부르면 딱 좋은데 앉아서 이렇게 기타를 치시는 분들은 E 마이너로 하게 되면은 좀 높아요. 그래서 키를 한 키 내렸습니다. 한 키 내리니까 D 마이너로 됐죠? D 마이너. 자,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. 제가 요거 간단하게 공부하고 여러분 제가 기타 치는 걸 또 보여드릴 겁니다. 그때 자세히 배우시기 바랍니다. 자, 첫음이 라라레로 올라가죠. 자, D 마이너의 관계음이 D 마이너는 레가 으뜸음이고 그 다음에 레파라가 들어가죠. D 마이너엔. 자, 라라부터 시작합니다. 자, 그럼 4번 선을 여러분들 기타에서 4번 선을 쭉 당겨서 라 지점까지 당겨서 전주를 시작합니다. 4번 선을 당겨서 D 마이너 4번 선에서 D 마이너 잡는 거는 좀 아시는 분도 계시고 뭐 초보자님들은 그 위에서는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걸 자꾸 하셔야 됩니다. 자, 라를 갖다가 도레미파 3번 선, 4번 선을 도레미파 4번 선을 라, 솔, 라까지 땡기세요. 그걸 첫음으로 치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그 D 마이너 스케일에서 다 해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또 D 마이너 곡인데 A7이 나오든가 해야 되는데 왜 D7이 나오느냐. D나 D7이 나온다 그랬죠. 저번에 제가 어떤 곡 레슨할 때, 자, 요런 거는 이 노래의 품위를 더 멋있게 하기 위해서 작곡가가 다 이렇게 세븐음을 넣습니다. D 마이너 곡에 D7, C 마이너 곡이면 C7, E 마이너 곡이면 E7 이걸 넣습니다. 이걸 넣는다는 건 뭐냐? 다음에 홍길동에서 길자로 간다는 뜻입니다. 자, D 마이너, G 마이너, A7이 3화음이죠. 으뜸화음, 버금 딸림화음, 딸림화음 이렇게 세 개인데 여기 이 D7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요 코드가 나오면은 어느 곡이든지 다음에는 홍길동의 길로 간다는 그런 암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무조건 G 마이너가 나옵니다. D 마이너 곡에서는. 자, E 마이너 곡이 같으면 A 마이너가 나오겠죠? 네. 그렇게 아시고 가시면 됩니다. A7. 자, 코드를 보면서 여러분들 따라 불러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D7.
자, 여기까지만 듣고 이별의 예감 요 부분에서 D7이 나온 다음에 이별의 예감 때문에 여기서 메이저 스케일이 잠깐 나옵니다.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이별의 예감에서 악보상으로는 플랫이 하나 붙어 있죠. 거기서만 유의하시면 됩니다. 이 노래는. 자, 잠시 후에 제가 기타로 전주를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잘 보고 열심히 배우십시오. 자, 기타 앞에 앉았습니다. 자, 아까 제가 4번 선을 당기라 그랬죠. 4번 선이 여기 있습니다. 4번 선을 라 지점까지. 자, 이게 D 마이너 코드죠. 자, 당겨서 이렇게 라까지 당깁니다. 미, 파, 솔, 라죠. 미, 파, 솔, 라. 자, 여기까지 당깁니다. 그대로 3번 선도 그 위치 그대로 이렇게 또 똑같이 라에서 아까는 이거였지만 두 번째는 이겁니다. 반음 내려오는 두 번째. 자, 여기까지는 좀 쉽죠. 자, 여기도 D 마이너죠. D 마이너 지점까지 올라오는 겁니다. 한 번만 더 4번 선을 끌어서 두 번째는 반음 내려오는 음이라고 그랬습니다. A7 스케일이기 때문에. 자, 자세히 보세요. 4번 선 딴딴딴딴딴딴딴 D 마이너 스케일 그대로 따라 올라가죠. 그죠? D 마이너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따라갑니다. 잘 보셨죠?
자, 여기서 D7에서 나오면서 솔 샵이 나왔죠, 아까. 솔 샵. 여기까지 끌고 올라가기 전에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자세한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자, 희나리마스타였습니다. 짤선생이었습니다. 안녕.